창세기 43장. 가나안 땅에 기근이 더욱 심해졌다. 야곱의 아들들이 이집트에서 가져온 식량도 다 떨어졌다. 야곱이 아들들에게 말했다. 다시 이집트로 가서 식량을 좀 사오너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했다. 그 사람 이집트 총리가 막내 동생을 데려오지 않는다면 내 얼굴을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이요 라고 우리에게 엄하게 경고했어요. 그러니 아버지, 막내 동생을 우리와 함께 보내주세요. 그렇게 하신다면 우리가 이집트에 가서 식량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막내를 보내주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갈래도 갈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 이집트 총리는 우리가 막내 동생을 데려오지 않으면 자기 얼굴을 결코 보지 못할 거라고 경고했어요. 이스라엘이 말했다. 너희가 어쩌자고 동생이 있다는 소리를 그 사람에게 해서 내 마음을 이리도 심란하게 하느냐. 형제들이 대답했다. 그 사람이 당신들의 아버지는 살아계시오? 다른 형제는 없소? 하고 우리와 우리 가족 상황에 대해 엄히 캐물었어요. 우리는 그저 그 사람이 묻는 대로 대답한 것뿐이에요. 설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막내 동생을 데려오시오 라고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 수 있었겠어요. 유다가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말했다. 막내를 나와 함께 가도록 보내주세요. 그러면 당장이라도 이집트로 내려가겠어요. 그래야 아버지와 우리와 우리의 어린 것들이 굶어 죽지 않고 살 수 있을 거예요. 막내는 제가 기필코 보호하겠어요. 그 아이는 제가 책임지겠어요. 만일 제가 그 아이를 다시 아버지께 데려오지 못한다면 그 벌을 제가 평생토록 받겠어요. 우리가 지체하지만 않았어도 벌써 두 번은 이집트에 다녀왔을 거예요. 마침내 아버지 이스라엘이 아들들에게 말했다. 정이 그래야만 한다면 이렇게 하도록 해라. 너희는 우리 땅에서 나는 가장 좋은 토산물을 가지고 가서 그것들을 이집트 총리에게 선물로 드려라. 유향과 꿀을 조금씩 챙겨가라. 또 향료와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아몬드도 가지고 가서 그 사람 이집트 총리에게 드려라.
돈은 갑절로 가지고 가라. 지난번 곡식자루에서 나온 돈은 다시 돌려드려야 한다. 아마도 실수로 그런 일이 생겼을 것이다. 좋다. 너희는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다시 그 사람을 찾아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랄 뿐이다. 그래서 그 사람이 시므온과 베냐민을 너희와 함께 다시 돌려보내준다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 내 걱정은 하지 말아라. 자식들을 잃게 된다면 잃어야지 난들 어찌하겠느냐. 요셉의 형들은 선물을 꾸리고 돈도 전보다 갑절이나 준비했다. 그런 다음 그들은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이집트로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섰다. 요셉은 형들과 함께 막내 베냐민이 온 것을 보고 자기 집의 관리인에게 말했다. 이 사람들을 집으로 모시고 송아지를 잡아 식사를 준비하여라. 내가 오늘 점심은 이 사람들과 함께 해야겠구나. 관리인은 요셉이 시킨 대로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안내했다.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의 집으로 안내받아 가면서 두려운 마음이 들었다. 그들은 서로 수군거렸다. 이건 분명 지난번에 우리가 이집트에서 집으로 돌아갈 때 자루 속에 들어있던 돈 때문이야. 그걸 빌미로 이집트 총리가 우리를 노예 삼으려고 끌고 가는 것이 확실해. 우리의 나귀도 다 빼앗아 가겠지. 요셉의 집 문 앞에 다다르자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의 집안일을 하는 관리인에게 말했다. 나리, 사실을 말하자면 우리가 전에도 곡식을 사러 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느 곳에서 하룻밤을 묵으려고 하면서 자루를 풀어보니 글쎄 자루 아귀에 우리들 각자가 곡식값으로 지불한 돈이 고스란히 들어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돈을 이렇게 도로 가져왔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곡식을 살 돈도 따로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이지 우리는 그때 누가 우리 자루에 돈을 집어넣었는지 모릅니다. 그러자 관리인이 말했다. 안심하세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들의 하나님, 당신들 조상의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자루에 보물을 넣어주신 거겠지요. 나는 당신들이 낸 곡식값을 틀림없이 받았어요. 그러고서 그 관리인은 시므온을 요셉의 형제들에게 데려왔다. 관리인은 요셉의 형제들을 요셉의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했다. 또 그들이 끌고 온 나귀에게도 여물을 주었다.
요셉의 형제들은 자신들이 요셉의 집에서 점심을 먹게 될 것이라는 말을 들었으므로 정오에 도착할 요셉을 기다리면서 그에게 줄 선물 꾸러미들을 잘 챙겨 놓았다. 요셉이 집으로 오자 요셉의 형제들은 각자 집 안으로 가지고 들어온 선물을 요셉에게 바쳤다. 그리고 엎드려 요셉에게 절을 했다. 요셉은 그들에게 그동안 잘 지냈는지를 묻고는 말했다. 당신들이 예전에 말했던 연로하신 아버지는 잘 계시오? 그분은 아직 살아 계신가요? 요셉의 형제들이 대답했다. 예, 저희 아버님은 아직 살아계시고 여전히 건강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모두 머리를 숙여 다시 요셉에게 절을 했다. 요셉은 자기 친어머니에게서 난 친동생 베냐민을 보고 말했다. 이 아이가 바로 당신들이 전에 말했던 그 막내 동생이요? 그리고는 베냐민을 향해 말했다. 얘야, 하나님께서 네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빈다. 요셉은 자기 친동생을 보자 북받쳐 오르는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다. 요셉은 자기 방으로 가서 한참을 울었다. 요셉은 세수를 하고 다시 자리로 돌아왔다. 감정을 억누르면서 점심을 차려오라고 명했다. 요셉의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요셉의 상을 따로 차렸다. 요셉의 형제들에게도 따로 상을 차려주었고 요셉의 집에서 일하는 이집트 사람들에게도 따로 상을 차려주었다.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히브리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 금기사항이기 때문이었다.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 앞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그런데 시키는 대로 자리에 앉고 보니 맏아들부터 막내 아들까지 나이 순서대로 자리가 정해져 있었다. 형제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의아해했다. 요셉은 자기 상에 놓인 것들을 형제들에게 가져다 주게 했다. 특별히 베냐민에게는 다른 형제들보다 5배나 더 많이 주었다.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과 더불어 먹고 마시면서 즐거워했다.
마가복음 13장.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려 하시는데 제자들 가운데 한 명이 성전을 가리키며 말했다. 보십시오, 선생님. 얼마나 굉장한 돌들입니까? 참으로 멋진 건물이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이 건물들이 그렇게도 멋져 보이느냐? 그러나 장차 이 건물의 돌 하나도 돌 위에 얹혀 있지 못하고 다 무너져 내리고 말 것이다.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 맞은편에 올리브산에 앉아 계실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따로 예수께 와서 물었다. 선생님, 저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언제 그런 일이 닥치겠습니까? 그런 재난이 일어나기 전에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미혹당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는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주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속일 것이다. 또 여기저기에서 전쟁이 일어났다는 소문을 듣게 되어도 너희는 놀라지 말라. 그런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지만 그것이 아직 마지막 때는 아니다. 민족과 민족, 나라와 나라가 서로 대적하여 일어날 것이고 온 땅의 도처에서 지진이 일어나며 곳곳의 사람들이 기근으로 고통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이런 일들은 아직 시작일 뿐이다. 너희는 정신을 바짝 차려라. 너희는 법정에 넘겨질 것이고 회당에서 매를 맞을 것이다. 나를 따른다는 이유로 위정자들과 왕들 앞에 서서 증언을 하게 될 것이다. 명심하여라. 세상 끝날이 오기 전에 먼저 복음이 온 땅의 모든 민족들에게 전파되어야 한다. 너희가 붙잡혀가서 재판을 받을 때는 사람들 앞에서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아라. 무엇이든 그때그때 너희에게 주어지는 말을 하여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성령이시다. 그때에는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배반하여 죽게 할 것이고 또한 자식들도 부모를 배반하여 죽게 할 것이다. 또한 너희가 내 사람이라는 이유로 세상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견뎌라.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마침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멸망케 하는 가증한 것이 성전에 서 있는 것을 보거든 읽는 사람은 깨달아라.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얼른 산으로 피신하라. 지붕에 있는 사람은 아래로 내려오지 말고 물건을 가지러 집 안으로 들어가지도 말라. 들판에 있거든 돈이나 옷을 가지러 집으로 돌아가지 말라. 그날에는 임신한 여자들과 젖먹이 딸린 여자들은 참으로 불행하다. 그러므로 이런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라. 참으로 이런 큰 재난의 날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이래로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주께서 그 재난의 기간을 줄여주시지 않는다면 살아남을 사람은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자신이 택한 사람들을 위해 그 기간을 줄여주셨다.
그때에 만일 어떤 사람이 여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혹은 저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하더라도 너희는 그 말을 절대 믿지 말라. 세상 끝날에는 많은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최대한 속이려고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기적들과 놀라운 일들을 다 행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바짝 차려라. 내가 이 모든 일을 미리 경고하는 것이니 부디 조심하라. 그 큰 재난이 다 지나가면 태양은 어두워지고 달은 빛을 잃을 것이며 별들은 하늘에서 떨어지고 모든 천체가 흔들릴 것이다. 바로 그때 모든 사람들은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에 둘러싸여 이 땅에 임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때의 인자는 천사들을 보내어 땅끝에서 하늘 끝에 이르기까지 선택한 사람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온 사방에서 다 모을 것이다. 너희는 무화과 나무를 보고 교훈을 배워라. 그 가지가 연해지고 잎이 돋으면 너희는 여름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아차린다. 이와 마찬가지다. 너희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문 앞에 와 있다는 것을 알라. 내가 분명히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하늘과 땅은 없어질지라도 내 말은 영원토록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런 일이 일어날 재림의 그날과 그 시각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모르고 나조차도 모른다. 오직 하늘 아버지만이 아신다. 그러므로 언제 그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너희는 항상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라. 인자가 오는 것은 어떤 집주인이 멀리 여행을 떠나는 것에 비유할 수 있다. 그 집주인은 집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각자 해야 할 일을 맡기고 문지기에게는 자기가 돌아올 때까지 깨어 있으라고 당부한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집주인이 돌아올 시각이 저녁일지 한밤중일지 이른 새벽일지 아니면 날이 밝아올 때일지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집주인이 갑자기 돌아왔을 때 너희가 잠자고 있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라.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항상 깨어 있도록 하라. 그렇다. 깨어 있어라. 내가 하는 이 말은 너희에게 주는 말인 동시에 모든 사람에게 주는 말이다.
욥기 9장. 빌닷의 말을 듣고 욥이 대답했다. 그래, 자네의 말이 맞는 줄은 나도 잘 아네. 하지만 한낱 죽을 인생에 불과한 사람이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주장할 수 있겠는가? 설령 사람이 하나님께 무엇을 따진다고 할지라도 그분의 첫마디 말에 한마디조차 제대로 답변할 수 없을 걸세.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지혜가 심오하고 그 힘이 강력한 분이시니 그분을 거역하고도 번영을 누릴 사람이 세상에 그 누가 있겠는가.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산을 무너뜨리시는 분으로 그분께서 분노로 산을 뒤집어 엎을지라도 심지어 산들조차 그분이 언제 그랬는지 알지 못한다네. 하나님께서 땅을 붙잡고 뒤흔들면 땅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뿌리가 흔들거리고 해에게 명령을 내리시면 해도 하늘에 떠오르지 않는다네. 그분은 별들조차 꼼짝 못하게 가두어 빛을 내지 못하게도 하신다네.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홀로 하늘을 펼치시고 바다 물결을 밟으시는 분이라네. 저 넓디 넓은 하늘을 수놓아 북두칠성과 삼성과 묘성을 만드시고 남쪽 하늘에 밀실에 뭇별들을 두신 분일세. 주께서는 사람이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고 헤아릴 수조차 없이 수많은 기적을 베푸시는 분. 그분께서 내 곁을 지나가신다고 해도 나는 그분을 보지 못하고 그분께서 내 앞에서 걸어가신다고 해도 나는 그분을 깨닫지 못하네. 그분께서 빼앗아 가신다면 누가 감히 그분을 막을 수 있겠으며 누가 감히 그분께 왜 그러십니까? 하고 물을 수 있겠는가? 하나님께서 진노를 거두지 않으시면 라합을 돕는 무리들도 그분 앞에 벌벌 떨며 무릎을 꿇고 마는데 하물며 내가 어찌 그분과 논쟁을 할 수 있겠으며 내가 어찌 무슨 말로써 그분께 말대꾸를 할 수 있겠는가? 설령 내가 의롭다고 할지라도 나는 그분께 감히 말대꾸를 할 수 없네.
나는 다만 나를 심판하실 재판장이신 그분께 그저 은총을 간구할 뿐이네. 내가 그분께 부르짖음으로 그분께서 설령 내게 대답하신다고 해도 나는 그분께서 정말로 내 말을 들으셨다고는 믿기 어렵네. 왜냐하면 그분께서는 나를 폭풍처럼 강하게 몰아쳐 심히 상하게 하시고 아무런 이유도 없이 내게 수많은 상처를 주실 뿐만 아니라 숨 돌릴 틈조차 없이 온갖 쓰라린 고통으로 나를 마구 짓누르시기 때문이네. 그처럼 강하신 분을 내가 어찌 감당하겠는가. 힘으로 하자니 누가 감히 그분께 대적할 수 있으랴. 재판으로 하자니 누가 감히 그분을 재판정에 소환할 수 있으랴. 설령 내가 아무런 흠이 없다고 해도 그분께서는 내 입으로 나를 비난하게 할 것이네. 설령 내가 아무런 죄가 없다고 해도 내 입술이 스스로 내 죄를 입증할 것이네. 정말 나는 아무 흠이 없지만 나도 나 자신을 알 수가 없으니 정말이지 산다는 게 지긋지긋할 뿐이네. 그러므로 이렇든 저렇든 지금 나로선 다만 이 말밖엔 더 할 말이 없네. 하나님께서는 허물이 없는 온전한 사람이나 죄 많은 악한 사람이나 똑같이 한 가지로 멸망시키신다라고 말일세. 아무 죄 없는 사람이 갑작스레 재앙을 만나 목숨을 잃게 되어도 그분께서는 그저 웃고만 계실 거네. 세상이 악인들의 손에서 제멋대로 놀아나는데도 그분께서는 재판관들의 눈을 멀게 하셔서 올바로 판결을 못하게 하실 거라네. 그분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면 도대체 누가 그렇게 한단 말인가. 내게 주어진 내 인생의 나날들이 뜀박질하는 사람보다 더 빨리 지나가니 내가 좋은 세월은 누릴 겨를도 없이 순식간에 날아가 버리는구나. 내 인생이 어찌 그리 빠른지 마치 갈대로 만든 범선과도 같고 먹이를 보고 공중에서 내리 덮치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내가 스스로 마음먹기를 그래, 아무리 힘들고 원통해도 온갖 불평을 다 잊고 웃으며 살자라고 다짐해도 내가 겪고 있는 이 고통이 너무나도 두려워 움츠러들지 않을 수가 없구나. 주께서 나에 대해 죄 없다고 하지 않으실 줄을 내가 아니 어차피 이 몸이 주 앞에서 죄인 취급을 당할 바에야 내가 무엇 때문에 이토록 힘들게 헛된 수고를 해야 한단 말인가. 내가 눈 녹은 물로 이 몸을 아무리 씻고 잿물로 아무리 손을 깨끗이 닦아도 주께서 나를 또다시 시궁창에 쳐넣을 것이 뻔하니 내 옷조차도 나를 싫어하는구나. 하나님께서는 나 같은 사람이 아니시니 내가 그분께 무어라 대꾸할 수도 없고 법정에서 서로 대면하여 옳고 그름을 가릴 수도 없구나. 아, 하나님과 나 사이에 손을 얹어 중재할 재판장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누군가 하나님의 채찍을 앗아가 줄 수만 있다면 그분께서도 더 이상 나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지 못하실 텐데. 그리 되면 내가 그분 앞에서 아무 두려움 없이 말할 수 있으련만. 그러나 어찌 그런 일이 내게 일어날 수 있으랴.
로마서 13장. 사람은 누구나 위에 있는 정부 당국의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이고 이미 있는 권세들도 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라의 권세를 거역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세를 거역하는 것이요. 따라서 그런 사람에게는 처벌이 따를 것입니다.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통치자가 두려울 것이 전혀 없지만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통치자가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다. 통치자를 두려워하지 않으려거든 올바르게 사십시오. 그러면 통치자도 여러분을 칭찬할 것입니다. 권세를 가진 통치자는 여러분의 유익을 위해 보내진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악한 일을 저지르면 그를 두려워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통치자가 공연히 칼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죄를 저지르는 악인에게 하나님을 대신하여 벌을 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양심에 따르기 위해서라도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나라에 세금을 내는 것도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정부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꾼들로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의무를 다하십시오. 세금을 내야 한다면 세금을 내십시오. 두려워해야 할 사람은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할 사람은 존경하십시오. 서로 사랑해야 하는 사랑의 빚 외에는 누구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셈입니다. 율법을 보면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같은 계명들과 그 밖에 다른 여러 계명들이 있을지라도 율법의 모든 계명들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단 하나의 계명 속에 다 요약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결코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를 알고 올바르게 살아가십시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처음 믿었을 때보다 더욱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밤은 거의 끝나가고 밝은 낮이 가까웠습니다. 그러므로 밤의 어둠에 속하는 악한 행실일랑 모두 벗어버리고 낮에 합당한 빛의 갑옷을 입으십시오. 낮에 행동하듯이 단정하고 규모 있게 행합시다. 흥청망청 먹고 마시며 술 취하지 말고 음행과 방탕에 빠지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마십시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세상 정욕을 채우려고 죄 많은 육신의 일을 추구하지 마십시오.